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 다저스타디움에서 벌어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엘에이 다저스의 맞대결은 단순한 정규 시즌 경기를 넘어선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바로 KBO 리그 출신 스타 이정후가 일본의 에이스 야마모토 요시노부와 처음으로 맞붙는 역사적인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정후에게 이날 경기는 자신의 실력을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특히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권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는 상황에서 펼쳐진 이번 시리즈는 팬들의 관심을 더욱 집중시켰습니다. 한국 야구의 메이저리그 진출 역사를 되돌아보면 박찬호를 시작으로 김병현, 최희섭, 류현진, 김광현에 이르기까지 많은 선수들이 대서양을 건너 자신의 꿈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타자로서 메이저리그에 성공적으로 안착한 사례는 상대적으로 많지 않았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정후의 등장은 한국 야구계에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을 마지막으로 KBO 리그를 떠나 메이저리그에 도전한 이정후는 키움 히어로즈에서 보여준 뛰어난 타격 감각과 야구 센스를 바탕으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메이저리그 적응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지만 뛰어난 컨택 능력과 선구안, 그리고 무엇보다 강인한 정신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해왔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받은 것은 이정후와 야마모토 요시노부의 첫 맞대결이었습니다. 야마모토는 이천이십삼 시즌 더블유비씨에서 일본의 우승을 이끈 핵심 투수이자 오릭스 버팔로즈에서 엔피비 최고의 에이스로 활약했던 선수입니다. 십이 년 총 삼억 이천만 달러라는 천문학적 계약금으로 다저스에 입단한 그는 올 시즌 메이저리그에서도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며 사이 영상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정후와 야마모토의 대결은 단순한 개인적 맞대결을 넘어 한국과 일본 야구의 자존심이 걸린 미니 한일전으로 여겨졌습니다. 두 선수 모두 각자의 리그에서 최고 수준의 실력을 인정받고 메이저리그에 진출했기 때문에 이들의 첫 맞대결은 현지 언론에서도 집중 조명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 이정후는 자이언츠의 리드오프 타자로 나섰습니다. 최근 들어 자이언츠는 이정후를 선두타자로 기용하는 빈도를 늘리고 있는데 이는 그의 뛰어난 출루 능력과 팀 공격의 흐름을 만드는 능력을 높이 평가한 결과입니다. 실제로 이정후는 올 시즌 들어 볼넷 획득이 크게 늘어나며 출루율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일 회 초 첫 타석에서 이정후는 야마모토와 치열한 승부를 펼쳤습니다. 야마모토의 강력한 포심 패스트볼과 날카로운 슬라이더, 그리고 변화무쌍한 스플리터를 상대로 이정후는 차분한 타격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비록 이 타석에서는 큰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칠 구까지 끌고 가며 야마모토의 구질을 파악하려던 그의 집중력은 후속 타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경기 전 가장 큰 관심사였던 이정후와 김혜성의 동반 출전은 아쉽게도 성사되지 못했습니다. 김혜성은 전 경기에서 투구의 오른쪽 팔꿈치를 맞아 통증을 호소하며 벤치에서 휴식을 취해야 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 시절부터 절친한 사이로 알려진 두 선수의 메이저리그 첫 맞대결을 기대했던 팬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홀로서도 충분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리드오프 타자로서 팀 공격의 문을 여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고 야마모토라는 강력한 상대를 만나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번트 시도나 내야 안타를 노리는 등 다양한 공격 방식으로 투수에게 압박을 가하는 모습은 베테랑다운 야구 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자이언츠는 사십 승 이십구 패로 다저스를 한 게임 차이로 바짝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는 올 시즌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곳 중 하나로 자이언츠로서는 이번 시리즈에서 좋은 결과를 거둬야 지구 우승 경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정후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올 시즌 이정후의 활약상을 살펴보면 그는 단순히 메이저리그에 적응하는 수준을 넘어 리그 전체에서 주목받는 타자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연속 삼 루타, 멀티 히트, 결승 득점 등 중요한 순간마다 팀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현지 팬들로부터 슈퍼스타 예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타격 기술은 메이저리그 수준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KBO 리그에서 보여준 정교한 컨택 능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그대로 발휘되고 있으며 여기에 파워까지 더해지면서 완성형 타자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또한 팀워크를 중시하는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동료들로부터도 큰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다저 스타디움이라는 큰 무대에서 전혀 주눅들지 않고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일 년차 선수가 보여주기 어려운 침착함과 여유였습니다. 이는 그가 이미 메이저리그 무대에 완전히 적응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김혜성의 부상에 대해서는 다행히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큰 부상은 아니면 하루 정도 휴식을 취하면 복귀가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시리즈 이 차전이나 삼 차전에서는 이정후와 김혜성의 꿈의 맞대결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선수 모두 현재 각자의 팀에서 핵심 선수로 활약하고 있어 이들의 맞대결은 경기의 승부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정후의 성장세는 단순한 개인적 성취를 넘어 한국 야구 전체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그의 성공은 후배 선수들에게 메이저리그 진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으며 KBO 리그의 수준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한국 야구에 대한 관심과 인식을 높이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즌에서 이정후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더욱 기대됩니다. 현재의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올해 신인왕 후보로도 충분히 거론될 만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경기에서 더욱 빛나는 그의 특성상 플레이오프에서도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정후는 이제 단순히 잘하는 타자가 아니라 경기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주는 선수입니다. 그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주루에서는 어떤 센스를 발휘할지, 수비에서는 어떤 명장면을 만들어낼지 자연스럽게 기대하게 되는 분위기 자체가 이정후만의 독보적인 매력입니다. 야마모토와의 첫 맞대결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펼쳐질 활약상을 예고하는 것 같았습니다. 비록 이번에는 극적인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상대방의 강점을 파악하고 대응하는 그의 모습에서 진정한 프로의 자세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정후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더 자세히 살펴보면 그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개발이 있었습니다. KBO 리그에서도 최고 수준의 타자였던 그이지만 메이저리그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쟁이었습니다. 투수들의 구속은 더 빨랐고 변화구의 움직임은 더 예측하기 어려웠으며 무엇보다 매일매일이 치열한 생존 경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이런 어려움을 오히려 성장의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시즌 초반 적응 기간을 거치면서도 꾸준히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발전시켜왔고 특히 최근 몇 주간의 경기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의 선수로 거듭났습니다. 단순히 컨택을 중시하던 예전과 달리 이제는 선택적 공격과 파워를 겸비한 완성형 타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이언츠 팬들 사이에서 이정후에 대한 평가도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시아에서 온 신인이라는 시선이 많았지만 이제는 팀의 핵심 선수, 미래의 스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야구 아이큐와 상황 판단력은 베테랑 선수들도 인정할 정도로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야마모토를 상대로 한 이정후의 접근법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단순히 강한 공을 치려고 하기보다는 상대 투수의 패턴을 파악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가는 지능적인 타격을 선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메이저리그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선수의 전형적인 특징이기도 합니다. 김혜성과의 관계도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두 선수는 키움 시절부터 서로를 격려하며 함께 성장해온 동료이자 라이벌입니다. 이제 메이저리그라는 꿈의 무대에서 각각 다른 팀의 유니폼을 입고 경쟁하게 된 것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는 감동적인 스토리이기도 합니다.
두 선수 모두 현재 각자의 팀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선수로 자리 잡고 있어 이들의 맞대결은 단순한 개인적 대결을 넘어 팀 승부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저스와 자이언츠의 라이벌 관계도 이번 시리즈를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두 팀은 역사적으로 서부지구에서 가장 치열한 경쟁을 벌여온 라이벌 관계입니다. 특히 올 시즌처럼 순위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벌어지는 직접 대결은 시즌 전체의 향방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정후가 보여주고 있는 안정적인 경기력은 자이언츠에게는 큰 자산입니다. 리드오프 타자로서 꾸준한 출루를 통해 팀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고 있으며 중요한 순간마다 집중력을 발휘하는 모습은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는 프로의식과 경기 접근법을 보여주는 좋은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